여러분, 구독해주세요.
누나 한국에 와서 뭐가 제일 힘들었어요? 이거는 힘든 게 아니라 한국에 와가지고 좀 곤란하고 좀 신경이 쓰이고 어, 좀 스트레스 받았던 건 있었어요. 내가 한국에 왔을 때는 내가 북한 말이 되게 서툴었고 말투도 되게 완전 조선족 억양이었고 조선족 억양이랑 북한 억양이랑 비슷하잖아요.
이었고.
그리고 내가 북한 말을 감옥에서 다시 배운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 와가지고 북한 말을 쓸 때마다 사람들이 쳐다보고 그리고 이상하게 물어보고 조선족이냐 물어보고 조선족이라 물어봐가지고 그게 기분 나쁜 게 아니라 조선족이 아닌데 자꾸 조선족이라 그래가지고 그게 짜증이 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 입으로 스스로 얘기를 하고 다녔습니다. 나는 조선족이 아니라 탈북자라고. 그랬더니 네? 이러는 거야. 더 놀라는 거야. 그러면서 어떻게 탈북했어요? 탈북하기가 어렵다는데 죽이진 않아요? 이러면서 또 질문을 하는 거야. 아니 죽이지 않았으니까 제가 살아서 여기까지 왔겠죠. 탈북자 맞습니다. 아 진짜 구라가 아니라 진짜예요? 이러면서 또 말이 길어져. 탈북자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냥 조선족이라 하고 넘어갈걸. 그래가지고 한 번은 택시를 탔는데 택시 기사도 또 나한테 혹시 조선족이니? 그래가지고 북한 사람인데요. 이랬더니 아 요즘에 뭐 이제 김정은 뭐 어쩌고 저쩌고 또 막 얘기를 하면서 이제 뭐 어, 북한에 막 군대가 한 십 년이라면서요 이러면서 또 얘기를 막 해. 그래가지고 네, 북한 군대가 십 년이죠. 야 여기 애들은 일 년 구 개월도 지금 가기 싫어가지고 막 장난 아닌데 거기는 십 년 어떻게 버틴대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또 이렇게 이렇게 대화를 하게 된다니까. 내가 북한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래 가끔 귀찮을 때는 그냥 북한 사람이라고 얘기 안 하고 혹시 조선족이세요 이러면은 네. 조선족이세요? 네. 이러고 살았지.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물건 사러 가든 아니면 밥을 시켜 먹든 입을 열면은 무조건 사람들이 쳐다봐. 그게 너무 싫은 거야. 스트레스 받는 거야. 아, 왜 쳐다보는 거지? 내 말투가 그렇게 이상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말투를 바꾸려고 노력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억양이 북한 억양이랑 중국 억양이랑 한국 억양이랑 짬뽕이 되어가지고 말투가 되게 이상해요. 아직까지도. 힘들었다는 거는 솔직히 힘들 수가 없지. 한국에 와가지고 힘든 게 있는 게 이상한 거지. 그 험한 나라에 살다가 말도 안 되는 나라에 살다가 이렇게 천국 같은 나라에 왔는데 뭐가 힘들겠습니까? 그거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데 그렇기 때문에 힘든 건 하나도 없었어요. 말투 때문에 되게 신경이 쓰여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살짝 좀 이게 사람들이 눈치가 보이고 그랬던 거지. 그거 빼고는 그런 거 없었어요, 딱히. 그래서 내가 겪은 거 비하면 여기서 일어나는 일들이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상처를 받는다거나 힘들다거나 이런 거를 느껴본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 살면서 십이 년 동안 살면서. 나한테는 아무리 여기서 힘들어도 북한에서 생활한 거 비하면 잽도 안 되지.